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오늘 송도 진짜 징그럽네. 한 2시간 있었어요. 2시간. 2시간 있었는데 콜이 뭐 없어요. 없어. 뭐 종로 4, 5 빠지고, 그리고 잡을까 말까 고민했던 거 영통 5만원? 예. 그건 트리플 쪽에서 떠서 멀어서 안 잡았거든요. 그거 넘기고 그러다가 일단은 몰라요. 뒤에 없는 쪽으로 갑니다. 일단 곤지암 가요. 곤지암 8만원? 이거 지금 가는 데가 곤지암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laughs> 이게 가는 게 맞나 싶긴 한데 그냥 갑니다. 가서 곤지암 이제 손님 출발지 도착해서 뭐 이제 출발하고 뭐하고 하면 곤지암 빨리 들어가야 11시 반이에요. <laughs> 곤지암 11시 반? 콜이 뜰까요? 나도 모르겠어요. 곤지암에 11시 반에 간 적이 거의 없어요. 기억도 안 나요. 아무튼 우선 저는 곤지암으로 갑니다. 아, 이 추운 날 곤지암 가면 진짜 그냥 까딱하면 개 떨듯이 떨다가 <laughs> 렌트 불러서 나올지도 몰라요. <laughs> 아무튼 일단 곤지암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곤지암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laughs> 곤지암 도착했어요. 네. 우선 지금 여기거든요. 일단은 일로 쭉 올라가면 그냥 돼요. 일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 야, 이거 콜이 뜰까 진짜. 근데 기사님이 13분이나 계시네. 되게 많네. 여기 있는 분들은 뭐지? 여기 사시는 분들인가? 아니면 콜을 잡고 들어오신 건가? 이 시간에 제가 곤지암을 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오면서 암만 생각해도 이 시간에 와본 적이 없어요. 제가 곤지암을. 있나? 아무튼 뭐 골프 시즌에야 뭐 이 시간에도 가끔씩 뜬금포로 나오기는 하는데, 솔직히 <laughs> 골프 시즌 때도 이제 11시 넘어가고 12시 되면 거의 희망이 없는 데거든요. 여기서 잘 떠서 자꾸 나가봤자 저희 광주 시내 뭐 태전동 뭐 이런데, 경안동 뭐 이런데, 아니면은 뭐 초월 뭐 대쌍령리 이런데 가는 거, 아니면은 이천 이런데 가는 거 뜰 거예요. 뜨기는. 아, 순간 내가 잘못 본 줄 알았네. 경안동에서 죽전을 100 찍었다가 3으로 바로 내리네? <laughs> 저건 잘못됐지. 예, 100이 말이 안 되지. <laughs> 아무튼 우선은, 야, 이거 여기 경강선이 지금 있나? 이천으로 들어갈 수도 있나? 모르겠네. 차라리, 근데 이천을 들어가도 이게 의미가 없는데. <laughs> 차라리 여기서 이천이 떠서 잡고 들어가면 몰라요. 뭐 마장이라든지 뭐 이천 시내라든지 이런데라도 뜨면은 그냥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뭐 어차피 뭐 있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다음 뒤 생각 안 하고 이제 다녀야지. <laughs> 아무튼 여기서 잡든 뭐 어떻게 하든, 예, 한번 <laughs> 비워보죠. 예, 그럼 잠시 뒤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현재 위치, 예, 모란이에요. 예, 우선은 저기 어디야? 아까 거의 곤지암에서 500-1A번? 그게 12시 10분에, 예, 막차라고 해야 되나? 심야버스라고 해야 되나? 한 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탔어요. 타고 쭉 오는데 뒤통수에서 콜이 계속 떠요. 버스 정류장 지나면 뒤에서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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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고. 예. <laughs> 그러다가 어떻게 해서 이제 모란까지 왔는데, 예, 이게 모란에서 이제 잠실까지 올라가거든요. 예. 근데 일단 여기에서 일단 콜 하나 잡았어요. 일단 동탄 내려갑니다. 5만원. 예. 근데 장지동이에요. 착지 안 좋죠. 예. 그래도 갑니다. 어차피 오늘 완전히 개폭망한 거 그냥 가요. <laughs> 뭐 동탄 가면 또 뭐 하나 죽었지 안 되면 뭐 택트에서 강남 오면 돼요. 예. 그러면은 우선은, 예, 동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장지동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지금 여기 장지동, 예, 도착했는데 이 장지동, 예, 여긴 착지 좋아요. 예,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거든요. 바로 위에 송동, 예, 레이크 꼬모 있는데 요 근처에서도 콜 잘 나와요. 뜬금포로 잘 나오고, 아무튼 오는 거는 한 30, 주차까지 한 30 몇 분 걸린 것 같은데 아무튼 금방 왔고, 저기 동탄, 저희 기흥 IC 나와가지고 이제 동탄대로 달리잖아요. 거기서 저기 영천동에서 신호 딱 떨어지고 나서 한 7, 80km를 쭉 달리면 돼요. 그러면 신호 거의 안 받고 쭉 달리거든요. 중간에 카메라 하나만 딱 넘어가면은. 예, 아무튼 거기는 조금 밟으셔야 돼요. 거기서 신호 한 번씩 걸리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이 걸려요. 이거를 내가 손님한테 배웠어요, 예전에. 쭉 밟으세요. 80km 정도로만 쭉 밟으면 한 번에 웬만하면 다 넘어간다고 해요. 예. 아무튼 지금 여기 왔는데, 여기에서 우선은 여기서도 콜이 나오면은 당연히 잡겠지만, 우선은 여기 큰 길가로 나가서 여기 아마 M버스 저 동탄역 찍고 저기 어디야, 북광장 쪽으로 가는 M버스가 있을 거예요. 예. M버스? M버스 맞나? H버스인가? 아무튼 그 버스 좀 보고 그거 타고 일단은 올라갈게요. 예, 올라가면서 동탄역에서 하나 걸리는 게 제일 좋은데, 북광장까지 가면 내가 봤을 때 택트할 가능성이 매우 많아지고 기사님들도 많을 것 같고, 이제 오늘은 망했으니까, 예, 착지 안 가립니다. 뭐 천안, 대전 뭐 뜨면 다 갈 거예요. 네, 단가만 맞으면. 네. 그러면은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곡반정동 일단 25,000원 그냥 넘어갈게요. 바로 H4번 버스였나? 네, 그게 눈앞에서 지나갔어요. 네. 그럼 그 버스 기다리고, 버스 한 2, 30분에 한 대씩 오잖아요. 그거 기다리니 그냥 얼른 얼른 빨리빨리 탈게요. 어차피 오늘 망한 거 그냥 갑니다. 곡반정동. 네, 곡반정동 가면은 콜이 나올까? 잘하면 나올 수도 있어요. 신동 이런 데에서. 예. 그 근처에서 나오면은 일단 다 찍어 탑니다. 그냥 이제 오늘은. 예. 근데 여기 왜 카카오바이크가 안 보이지? 추운데? 아니, 추운 데가 아니라 먼데 이거? 한 1km는 걸어가야 되는데 걷기 싫은데 카카오바이크 쿠폰이 많아가지고 그거 다 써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우선은 얼른 요거 타고 곡반정동 넘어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곡반정동 도착했고요. 망포에서 대쌍정리 한 번 더 가? 영덕동. 얘는 착지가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느낌이? 아무튼 지금 곡반정동 왔고요. 반송동에서 이천 하이닉스 고담주차장. 이제 여기서 또 하나 또 잘 잡아 봐야 돼요. 근데 콜이 곡반정동, 여기서 곡반정동이 은근히 늦게도 많이 뜨거든요. 기사님들이 많이 없어요. 지금 여기거든요. 이거 봐요. 기사님들 없잖아요 여기. 그러다 보니까 콜이 생각보다 뜨고요. 그리고 여기 어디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이쪽 어디 갔지? 여기 근처? 여기 근처에서도 은근히 나오더라고요, 콜이. 멀리서 보면. 네. 아무튼 그렇고, 권선동에서 곡반정동 오는 거? 삥. 그럼 여기 그런 기사님이 한 분 더 오는데? <laughs> 아무튼 우선은 여기 그 700번 버스인가 뭐 하나 있잖아요. 막 저 영통 들어가는 거. 그거 지금은 끝났겠죠? 끝났겠죠? 아마도? 네. 아무튼 우선은 여기서 콜을 잡든 인계동 가볼까? 인계동? 인계동 그리 멀지 않아요. 갈 수 있어요. 가려면 꾸역꾸역 가려면 가요. 아, 근데 인계동 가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우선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인계동 그냥 계속 걸어왔어요. 혹시 오면서 저기 금호동 가는 거 45,000원짜리 3km, 직진거리 3km. 예, 멀죠. 예, 그거 잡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날라갔고, 예. 그냥 여기 인계동 근처에서, 예, 하나 일단 잡았어요. 정왕동 35,000원 갈게요. 영남 6차? 영남 6차가 어디였더라? 아무튼 여기서 정왕동 가는 거 한 35분 40분이면 가니까 지금 시간에 뭐 단가를 따지겠어요 이제. 예. 인계동에선 주면 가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그냥 일단은, 예, 정왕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지금 여기 정왕동 도착했고요. 예. 어우, 춥다. 저는 이거 오는데 손님이 오늘 블루투스를 새로 샀나봐요. 사서 이제 애인이랑 블루투스로 통화를 하고 싶은데 블루투스가 연결이 안 돼요. <laughs> 잘 할 줄 모르시더라고요. 예. 나이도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았는데 아무튼 그래요. 그래가지고 블루투스를 키면은 자꾸 차의 거랑 연결이 되고 막 연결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연결 다 해드렸어요. <laughs> 중간에 차 세우고, 예, 연결해드리고, 예, 그러고 왔어요. 갖고 그래서 <laughs> 도착했는데 손님이, 예, 고마워요 이러면서 5만원짜리 주시면서 잔돈 안 주셔도 됩니다 이러더라고요. 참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말하는 게. 그 손님들이 이렇게 보면은 정말 매너 좋은 손님들은 이렇게 팁을 줘도 되게 기분 좋게 주고, 근데 팁 받으면 일단은 기분은 좋지만, 예, 약간 팁을 줘도 약간 싸가지 없게 주는 사람도 있기는 해요. <laughs> 그래서 진짜 5만원 받았어요. 5만원, 5만원. 예, 블루투스 연결해주고 5만원 받았어요. 15,000원 더 받은 거예요, 블루투스 연결 비용. <laughs> 아무튼 지금 여기 정왕동인데 착지가 나쁘지 않아요. 근데 뜰까 여기서 이제 다른 거 안 바래요. 이제 송도, 연수, 동춘, 옥련 쪽 가는 걸로 3만원짜리 하나만 주세요. 3만원짜리 25,000원? 3만원? 요 정도 주면은 그냥 바로, 예, 가고. 그래도 꾸역꾸역 꾸역꾸역 지금 거의 서쪽까지 다 왔어요. 집 근처까지는. 예, 집 근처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고지가 눈앞에 보여요. <laughs> 근데 벌써 4시네. 와. 아무튼 우선은 저기 어디야, 이쪽으로 조금 지금 요 바로 앞에가, 예, 여기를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가 CGV인데인가? 아닌데? 맞나? 아닌데? 맞지? CGV인데. 예. 영통 45? 아니야, 이거는 수원기사님들 가세요.
네, 아무튼 우선은 이쪽으로 조금 가면서 다음 콜 좀 잡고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정왕역, 예, 거기 아래 그거 있잖아요. 그 주차장 맞나? 예, 아무튼 그쪽에서 뜬 거고요. 일단 구월동을 가는데 경유가 하나 있어요. 예, 경유가 105 경유예요. 105. 105 경유인데 뭐 크게 돌아가는 거 아닐 것 같아요. 정왕역에서 어차피 나가면서 105 들어갔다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35,000원. 인천 가는 거고, 구월동 오늘 금요일. 예. 만약에 구월동 가서 영종이든 어디든 콜이 안 떠도 구월동 가면 저는 좋은 게 집에 가는 버스가 한 방에 있어요. 304번이. 그래서 구월동은 마지막 콜로 가기에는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게 근데 거리가 멀어요 지금. 1km예요. 1km. 직진 1km. 근데 가로질러 가면 조금 빨리 갈 수는 있긴 한데 아무튼 힘들다. 아무튼 저기 어디야, 구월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 용현동이에요. 오늘 버라이어티하다. 네. 우선은 손님이 세 분이 탔어요. 세 분이 탔고 한 명은 105을 살고, 네. 그래서 105 골드클래스에 내려드리고요. 그리고 이 나머지 두 분은 구월동으로 가서 한 분이 구월동을 사신대요. 그래서 구월동 가서 한 잔 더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예, 이 구월동 사신 분이, 예, 피곤하다고 그냥 집에 간대요. 그래서, 예, 구월동에 저기 어디야, 아시아드 선수촌 6단지였나 7단지였나 거기에 한 분 내려드리고, 이 손님은 집이 지금 용현동 SK뷰거든요. 예. 용현동 SK뷰로 좀 부탁드릴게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9월 105 찍고 9월 찍고 용현동까지 왔어요. 해서 요거는 15,000원 더 받았습니다. 해서 총 50,000원 받았고요. 이제 나오면서 주안 쪽에서 영종 힐스테이트가 하나 있었는데 얼마였더라? 2만 몇천 원이었는데? 그리고 지금 토지금고에서, 토지금고거든요 이거? 토지금고에서 유승안내들 와이드오션. 지금은 가도 돼요. 가면은 아마 이제 버스가 올 거예요. 303-1번인가? 네, 그 버스 올 거예요 아마도. 아무튼 지금 일단 용현동 왔고, 이제 한 방 남았어요. 한 방. 영종도 한 방. 영종도 하나만 주세요. 영종도. 영종도 인천. 영종도도 괜찮고, 이제 그냥 아무거나 주세요. 어차피 오늘 서울 양천강서 공항철도 라인, 응. 구미동이 떴어. 분당이 숭의동에서.
여기 있다. JWMN M 엔터프라이즈 중산 에스테이트 26,000원. 쉽게 안 빠질걸요? 이 시간 되면 영종기사님들 웬만해선 다 집에 가 있어요. 거의. 아무튼 이제 영상 여기서 끊을까? 끊을까요? 더 해볼까요? 이건 9? 응, 그치, 9에서 뜬 거야. 응. 응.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아무튼 우선은 그냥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할게요. 네, 그게 나을 것 같다. 지금 나오면서 가계부도 정리를 다 했거든요. 야, 오늘 진짜 <laughs> 야, 제가 아까 전에 모란 온 게 한 1시쯤 될 거예요. 1시. 1시까지 8만원 찍어놓고 있다가 뒤에 쭉쭉쭉쭉 그냥 타면서 그래도 어찌저찌 해서 25만원은 찍었네요. 그래도. 와, 이거. <laughs> 아, 곤지암. 아, 참. 한여름 골프 시즌에도 11시에 들어가면은 홀 잡고 나오기 힘든 곳인데 그거를 한겨울에 갔으니 내가 아유 진짜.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25만원, 25만 5천원 찍었고, 근데 저는 봐서 여기서 집에 가려는 게 용현동이 조금 빡신 게 저쪽 어디야, 연수동. 여기서 버스가 아마 이제 다닐 거예요. 연수동 가는 버스가. 그거 타고 연수동 넘어가서 동막역이나 동춘역에서 환승해서 304번 타고 들어가는 게 제일 빠르긴 해요. 빠르긴 하고, 아무튼 오늘은 이제 그냥 여기서 마감할게요. 가다가 혹시라도 연수동에서 영종이 하나 걸리면은 나이스한데 잘하면 걸릴 수도 있어요. 금요일이라서. 금요일 이제 토요일 됐죠. 아무튼 이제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요. High risk high return은 오늘은 없었어요. <laughs> 아무튼 다들 수고들 하셨고, 그래도 뒤에 겁없이 그냥 막 다니면은 돈은 되네요. 몸은 힘들지만. 아무튼 수고들 하셨고 저는 이만 마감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